어떠한 정치보복도 하지 않겠습니다. 어떠한 차별과 특혜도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무슨 지역 정권이니 무슨 도 차별이니 하는 말이 없도록 하겠다는 것을 여러분께 굳게 다짐하는 바입니다.
네, 어떠한 정치 보복도 하지 않겠다. 차별과 특혜 용납할 수 없다라는 말씀 들어봤는데요. 사실 김대중 대통령이 정말 대표적으로 정치 탄압에 정말 고난을 많이 겪으신 분이잖아요. 그런 분이 어떻게 또 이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분이 오랫동안 이제 감옥 생활을 통해서도 독서를 많이 하셨지만 특히 역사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인류 역사를 통해서 얻은 깨달음이 결국 인류는 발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시적인 퇴행들은 끊임없이 있고 무수히 많은 도전에 직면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응전하느냐에 따라 역사는 발전하고 진보한다고 하는 이 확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과거에 있었던 어떤 오류들을 김대중 대통령은 잘 알고 계셨고, 그게 뭐냐면 피해 보복의 역사들이죠. 그리고 그 보복이 끊임없는 내전의 반복으로 나타났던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역사에서 그런 교훈을 찾아서 우리가 잘 현명한 선택을 한다면 우리 사회가 훨씬 더 나아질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확신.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인본주의적인 자세, 그리고 역사의 진보에 대한 확신, 그리고 깊은 신앙심, 이것이 한데 어우러져서 어떤 자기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사람도 용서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정치 엘리트들이 뭐 대중들을 동원해서 나쁜 짓을 하더라도 그것은 대중에 대해서 절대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지는 않았죠.
네.
그 엘리트들이 책임을 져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는 책임을 묻지만 그 사람들에 의해서 이용당한 국민들을 미워하지는 않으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김대중 대통령이 바라보는 그 바른 사회를 통한 정의 구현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오해를 하시면 곤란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법적인 책임도 묻지 않고 그냥 덮고 넘어가자. 이것을 김대중 대통령도 정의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5.18과 관련해서도 이제 진상조사가 필요하고 책임자 처벌도 필요하고 심지어 내란죄로 사형 선고까지 다 내리는 것에 전혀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렇게 해서 역사에 분명히 기록을 남기고 교훈을 남기고 시시비비를 가리고 나서 인간 전두환과 인간 노태우는 용서할 수 있다고 보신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퉁쳐서 과거를 묻지 마세요. 우리 2024년까지 있었던 일은 따지지 말고 그냥 넘어갑시다. 이런 것은 저는 김대중 대통령의 뜻하고는 아무 상관없다는 생각이 들고, 이번에 이제 내란 사태와 관련해서 계속해서 언급되는 것이 과거 79년, 80년의 군부 쿠데타를 내란죄로 처벌했던 이 판례가 남아 있어서 그것이 기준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이런 판례를 남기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 판례에 근거해서 역사가 전진하는 것이고, 또 우리는 그것을 교과서로 배움으로써 다시는 그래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그러니까 이번에 군인들도 많은 이제 지휘관들이 동조했지만 그 밑에 이제 약간 하급 장교들이나 사병들은 일부러 태업을 하듯이 적극적으로 복종하지 않는 이런 모습들을 보였던 것도 이것이 역사에 기록됐고 판례로 남았고 우리가 표준을 확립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의미에서 그런 사사로운 복수심이 아니라 기준을 세우고 판례를 만들고 민주주의 국가로서 넘어서는 안 되는 금을 제대로 긋기 위한 작업은 반드시 필요하다. 다만 그것을 넘어서서 과도하게 국가 권력을 이용해서 정적을 제거하는 노력이라든지 그런 짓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김대중 대통령의 정신을 제대로 해석하는 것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정말 5.18이 오늘의 민주주의를 살렸듯이 또 미래를 위해서 또 우리가 제대로 나아가야 할 책무가 있는 것 같습니다.